이게 물이 없는 줄 알고 요 물을 편의점 바깥에 있는 편의점에 가가지고 힘들게 사다 주셨는데 여기 알고 보니까 뒤쪽에 이렇게 통로가 있거든요. <laughs> 통로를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바로 저기 보여요. 아무튼 이렇게 바로 코앞에 있는 걸 모르고 이 물병을 사러 힘들게 편의점까지 갔다 오셨다 라는 내용을 담고 싶었어요. 다시 들어.
딱히 찍을 건 없지만 일단은 틀어놓고 보는 거지 뭐. 오늘은 요게 오늘 하는 게 뭐야? 요 투게더 위크의 첫째 날인데 굉장히 조용해요. 아무도
오지 않아.
<laughs> 아무도 오지 않고 굉장히 조용합니다.
비만 와.
그래서 지금 시간이 이제 6시 반인데 여기는 이제 8시에 마감을 해가지고 지루한 시간을 지금 견디고 있어요. 이런 것도 근데 쓰면 안 되나? 약간 우리 이미지로 해가지고. 하지만 일단은 찍고 보는 거지.
찍고 보는 거지.
VV. 일단 첫째 날 마감. 저희도 이제 정리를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. 두 번째 날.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. 어제는 늦게 와가지고 못 받았는데 요 직원용 임시 출입증을 받았어요. 원래는 이제 직원들은 바코드를 찍고 들어가는데 요거는 바코드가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들어가면 된다고 하네요. 오늘은 날짜가 이제 목요일이어서 그런지 오전에 좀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이 있었어요. 하고 이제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먹는 거 해서 팀장님이 먼저 나가시고 저는 기다렸다가 1시쯤에 나가려고 하는데 똑같이 여기 유플렉스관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따 1시에 만나서 같이 밥을 먹을 거예요. 누가 오신다. 끊어봐야겠다. 혹시 V 해줄 수 있어? 짠, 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마실 걸 사고 다시 저희 부스로 돌아왔고요. 1층에 요 달콤 커피라는 곳에서 복숭아 아이스티 요거를 사서 왔어요. 그래서 여기는 약간 좀 창고처럼 쓰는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마실 거 마시고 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 뒤로 와 있고요.
일단 간식 시간. 그래서 요 옆부분이 저희 리바트 매장이 들어올 자리예요. 여긴 백화점 6층이고요. 크림치즈가 대파 크림앤치즈도 있어.
요새 유행하는 그 레몬 그게 있었으면 시켜보겠는데 레몬 그게 레몬을 엄청 따박
요거는 메뉴. 어디 찍어달라 해서 찍는 카드.
쿼카 쿼카.
네, 됐다. 귀여워. 오늘 아침에 제가 이 백화점 말고 매장으로 바로 출근을 했었어요.
매장에 장식품 판매된 것 중에 오늘 물건 나가는 게 좀 많은 날이어가지고 가서 이제 특이사항이라든지 물건 나가는 거 이렇게 싹 정리해놓고 오느라고 굉장히 정신이 없어서 못 찍어놨었는데,
그래서 매장에서 한 12시 조금 넘어서까지 이제 할 거 하다가 여기 넘어와서 밥을 바로 먹었습니다.
출근하는 영상을 담고 싶었는데 도저히 그거를 담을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돌아와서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한 번 다 정리를 하고요.
제가 혼자 매장에 가 있었는데 여기 부스에 계신 두 분이 자기들 것만 마실 거를 사오셨더라고요. 물론 저는 오전에는 없었지만. 그래서 요 옆에 보면은 두 분의 마실 것만 있고 저의 마실 거는 없어요. 저는 이따 가서 따로 사 먹으려고요.
그래서 오늘 날짜는 금요일이고요. 행사가 이제 3일차이기는 한데 확실히 이제 주말 앞에 둔 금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꽤나 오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이라든지 주말에 좀 바쁠 것 같기는 한데 최대한 틈틈이 영상을 촬영을 해볼게요.
쿠폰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메뉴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저는 아이스티. 여기는 아, 샀어! <laughs> 이거는 뭐야? 내 선물 이건 아까 완전 착하니? 이거 뭔데? 얘는 콜라고.
백화점의 저녁이에요. 출근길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제가 마시는 건 초코라떼예요. 빵을 베즐리하고 팥고당 이렇게 두 개를 사오셨나 봐요. 수제비 나왔어요. 이렇게.
이 카메라는 잘 안 당기지만 바깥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해요. 하고 저는 이 부스 안에 있습니다. 화창한 날씨를 즐길 수 없어. 오늘은 먼저 퇴근을 하게 돼가지고 퇴근하는 모습을.